사진을 찍었는데 제가 한참 친구들 사진을 다 찍고 나서 시간이 좀 흐른 뒤에 제 쉬는 시간이 와갖고 이제 사진 찍은 걸 이렇게 돌려보고 있는데 다 각자 한 장씩밖에 없는데 그 친구만 막 한 열 장, 열두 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그 친구를 계속 찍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뭐지 싶어가지고 <laughs> 말을 좀 나눠봐야겠다라는 생각에 네.
마음이 그냥 끌리는 대로.
<laughs>
야, 지금 그걸 우리, 우리들이 지금 믿으라는 소리예요? 아니, 본인도 무턱대고 사진을 찍었는데 찍었는지도 몰랐는데 집에 가서 현상을 해보니
아니 진짜 아니 정말 그랬어요.
예.
운명인지 이게 그분의 사진이 가장 많더라.
예.
어, 이거 뭐지?
아니 정말로 그랬어요. 정말로 저는
너 드라마 찍냐? 아, 눈구렁이가 들었어.
어, 제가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이제 지나고 드라마 촬영이 완전히 완결이 났어요. 전화를 했어요. 그 친구한테. 한 열두 시쯤에. 그때가 아마 삼월달, 작년 삼월달에 눈 엄청나게 왔을 때 있어요. 삼월 초에.
예.
예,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도로에 차도 못 다닐 때. 그때 눈이 너무 예쁘게 와가지고 아, 이때다. 어, 눈 온다. 그냥 눈이나 맞으러 갈래? 그러고 전화를 했어요.
오. 눈이나 맞으러 갈래.
드라마 또 찍냐? 예? 너 자꾸 드라마 찍을래?
데려가가지고 둘이 이제 되게 어서, 어색하게 만나가지고 근처에 있는 이제 따뜻한 국물에 소주 한잔 하러 갈까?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들어갔어요. 일단 좀 걷다가 몸이 좀 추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좀 이렇게 몸도 데필 겸 해갖고 이제 한잔 하러 가자고 딱 갔는데 가기 전에 보통 물어보잖아요.
예.
이제 뭐 어, 주량이 어떻게 되냐고.
예.
어, 그 선을 넘어서면 안 되니까.
<laughs> 예. 아, 일부러.
나쁜 사람이구만. 나쁜 사람이야. 의도적이야.
나쁜 구렁이야.
계획적이지.
네.
그래서 뭐라고 그러던가요, 여자친구분이?
<clears throat> 한 병이래요. 그냥 이렇게 마셨어요. 저는 이제 맞춰주려고 이렇게 천천히 이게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먹었는데 점점 옆에 병이 쌓이잖아요. 이게 세 병이 지나갔는데도 멀쩡한 거예요. 어? 어? 술을 되게 잘 먹네? 네 병이 지났어요. 멀쩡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약간, 예.
잠시만요. 저 정말 말, 말 끊어서 미안한데요. 어. 주량이 한 병이라고 얘기를 들었죠?
예.
근데 왜 계속 먹였어요? 아니,
아니, 아니.
신사남이고 매너남으로 유명한 요리도 잘하시는 아주 sweet한 안인석 씨가 상대방이 주량이 한 병이라는 소리를 들었으면
아니, 아니.
아.
한 병이 넘어섰을 때 분위기상 그분이 먹더라도 자제시키고 말렸어야죠.
예.
아니, 제가 그래서 말리려고 물어봤어요. 아, 괜찮냐?
예.
더 먹어도 되냐? 그랬더니 본인이 괜찮다 그래서 저는.
이게 웬일이냐? 어? 계속 그래서 먹였어요.
아, 그래서 그냥 주거니 받거니 하다 보니까 병이 그렇게 다섯 병이 넘어간 거예요.
다섯 병!
예. 둘이 먹다가 다섯 병이 넘어가니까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게 되고
오오오.
이거 진짜 내가 봐도 약간 계획적인데? 이게 다섯 병을 넣어갖고 여섯 병, 일곱 병, 여덟 병까지 간 거예요.
각 네 병씩 그럼?
해가 뜰 때까지 포장마차에서 술을 마신 거예요.
와, 해가 뜰 때까지.
어, 어, 이 여자 정말 대단한 여자구나. 그런 순간에도 약간 좀 그런 매력에 빨, 빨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또 이제 저희가 드라마 쫑파티를 하는 날 가서 이제는 전날 단둘이 술을 먹었으니 이제 분위기가 다를 거 아니에요. 고깃집에서 저는 이제 여기 감독님이랑 다 앉아 계신데 저쪽에 앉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딱 보면 거기서 날 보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아무도 모르게끔 그렇게 진전이 되다가 일 차 끝내고 나가서 이 차 하고 삼 차 하고 사 차 하고 오 차까지 한 다음에 다른 스태프들 다 죽여놓고 제가 그 친구를 찾아갔어요.
죽여놓고?
아, 그러니까
살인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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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 원래 쫑파티는 원래 쫑파티는 아이 원래 원래 쫑파티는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오늘 그 얘기를 했었어야만 하니까 그래갖고 같이 고생했던 스태프들을 다 술을 먹이고 저도 먹고 먹이고 먹고 그래갖고 다 집에 하나씩 다 보낸 다음에 그리고 그 친구를 찾아가서 이제 고백을 했죠.
예.
뭐라고 프로포즈를 했는데요?
뭐라고, 뭐라고 하세요?
너 그냥 내 여자 할래? 그랬더니 네 오빠 할게요 그러더라고요.
어? 기다렸던 거야. 기다렸던 거예요. 그때 이미 술 마실 때부터 그 얘기를 기다렸는데 안 하니까 계속 마신 거예요.
이야.
그 여자분도 열받은 거예요.
열받아서 오기로 마신 거야?
아마 그때 집에 가서도 한 잔 더 했을 거예요. 이 오빠가 얘기를 안 했어.
열받아가지고 집에, 집에 가서.